안녕하십니까, 함광진 행정사입니다. 최근 들어 사단법인 설립 허가 받기가 상당히 어려워졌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사실 공무원들도 어, 사단법인 설립 허가를 잘 안 내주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문제가 뭐냐면 사단법인 설립 허가 문제는 이 허가기관의 재량이기 때문에 사실 안 내줘도 그만이에요. 안 내준다고 해서 행정소송이나 행정심판으로 다툴 수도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제대로 준비해서 허가 신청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오늘은 사단법인 설립 허가와 관련해서 담당 공무원들이 끽소리 못하고 허가를 내줄 수 있게 방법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립 허가를 할 때 공무원들이 보는 그 가이드라인이라는 게 있어요. 공무원들이 그 가이드라인을 보면서 하나하나 체크를 하면서 이 법인을 허가를 해줄 건지 안 해줄 건지를 체크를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그 체크포인트를 중심으로 사단법인 허가 전략 네 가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 우리 법인의 독자성을 부각시켜야 합니다. 잘 아시다시피 사단법이나 비영리 민간단체가 엄청 많거든요. 우리 법인이 하려는 사업이 이미 다른 단체나 사단법인에서 하고 있다라고 하면, 그럼 공무원 입장에서는 이미 잘 되고 있는 사업을 별도의 사단법인을 또 만들어줘서 하게 할 필요가 있나? 독자성이 있나? 이런 판단을 하기 때문에 허가를 안 내줘요. 그래서 독자성을 부각시켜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우리 법인에서 청소년 상담 활동을 하겠다 하면 청소년 상담 활동은 이미 많은 학교, 기관, 단체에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허가 불가예요. 그래서 청소년 상담 아니라 청소년 인권 진단과 상담을 통한 인식 정립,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그리고 차별성 있게 문구를 정관이나 사업계획서에 기재를 하면 법인의 독자성을 부각시킬 수 있겠죠. 이게 첫 번째 전략입니다. 두 번째 전략은 우리 법인 구성원의 전문성입니다. 청소년 인권 진단과 상담을 통한 인식 정립이라는 사업을 한다라고 할 때 우리 법인의 구성원들이 그와 관련된 어떤 자격이나 활동 경험이 없는 분들이라고 하면 우리 법인이 어떤 청소년 상담과 관련해서 전문성이나 자격이 없다라고 판단할 거예요. 그래서 발기인이나 임원들을 선정할 때 청소년 상담사, 사회복지사, 인권활동가, 법률가들을 한두 명 뽑아서 임원이나 발기인으로 선임하면 법인의 전문성은 어느 정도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전략은 사업의 실현 가능성이에요. 법인이 하려는 사업이 너무 이상적이거나 포괄적이면 공무원 입장에서는 이 사업이 되겠어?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거든요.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사업이 구체적이고 전문가가 참여하는 것은 기본으로 하더라도 누가 어떤 사업을 어떻게 얼마의 예산으로 실행할 것인지 사업계획서와 예산서, 정관에 구체적으로 기재하면 되겠죠. 마지막으로 회원의 회비나 사업비 조달 능력을 갖추는 겁니다.
법인이 사업을 하려는데 당연히 비용이 들겠죠. 청소년 인권 진단과 상담 활동을 통한 인식 정립 사업을 한다라고 치면 상담사의 인건비가 필요할 것이고요. 교육비, 교재비, 교실을 임차했다라고 한 임차비, 뭐 이런 비용들이 필요합니다. 회비는 얼마나 걷고 기부금을 얼마를 어떻게 거둘 것인지에 대해서 사업계획서나 그 예산서에 기재를 잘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회원 백 명을 확보해서 일 인당 월 만 원씩 연이면 천이백만 원 확보하고 기부금, 후원금을 어떻게 받겠다, 이런 부분을, 어, 회원 명부나 회비 징수 예정 명세서, 사업계획서, 예산서에 기재를 해주면 우리 법인의 재원 조달 능력을 보여줄 수 있겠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사단법인 허가를 내주냐 안 내주냐는 그 허가기관 재량이기 때문에 안 내준다라고 해서 다툴 수가 없습니다. 행정심판도 할 수 없고 행정소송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사단법인 허가 신청 서류를 준비할 때 공무원이 끽소리 못하고 어쩔 수 없이 해줄 수 있도록 준비를 완벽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오늘은 비영리법인 설립 허가에 있어서 어떤 정관이나 사업계획서상에 유의해서 기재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다음 시간에는 정관 변경 절차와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함광진 행정사였습니다.